저는 그 인터넷에 그 외국의 한 모델분의 그 머리를 봤는데 그분의 머리 색깔이 애쉬 브라운 컬러라고 해서 그 머리를 똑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우리 저번 시간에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염색 그런 거에 대해 좀 얘기를 하다가 말았는데, 오늘은 이제 그런 시크릿한 그런 디자인 염색을 모델한테 이제 윤 선생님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뭐 날씨도 더워지고 뭔가 좀 스타일 변화를 원할 때 되게 클래식한 손님들도 되게 과감한 컬러를 의외로 하고 싶어하는 손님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아요. 어때요, 선생님들은? 그런 포인트 염색 니즈가 좀 있지 않아요?
저는 하고 싶은데 난 아니야 라는 고객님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애들은 <laughs> 자기는 안 하고 싶다고?
네. 아, 이쁘다. 근데 난 내 머리엔 하기 싫어. 이런 고객님들이 아직 저는 더 많은 것 같아요.
더 많아요. 어때?
저는 오히려 여름이라서 이렇게 포인트 염색을 하는 분들이 많이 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전체를 하기엔 부담스럽고 이제 어느 부분에서 이제 조금 튀고 싶은 느낌? 이런 니즈를 포인트 염색이 잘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 젊은 손님들이 있을 것 같은데, 고객님들.
저는 이미 한 명 있거든요.
아무래도 시중에 태연이 예전에 이 밑에 투톤으로 하고 나왔어가지고 그 친구는 여기 앞라인 한 단과 여기 뒷라인 여기 한 단만 저는 탈색으로 해서 묶을 때도 연출하고 풀었을 때도 포인트로만 보이게 연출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크릿 투톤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었는데, 근데 보통 이제 하고 싶다고 해서 오시면 전체 탈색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왕 탈색할 거 전체 탈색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여름이라서 뭔가 컬러적인 부분이 더 밝아졌고 더 컬러풀해진 거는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요즘에는 그냥 느낌이 염색이 좀 과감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요즘 좀 과감한 컬러? 확실히 진짜 이제 코로나라는 이슈가 조금 사람들을 신경을 변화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과감해질수록 우리가 좀 과감하게 제안을 해주는 것도 디자이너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객님들한테 좀 더 좀 과감하거나 그런 좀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는 카테고리를 좀 더 이렇게 많이 열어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크릿 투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안 보이게도 할 수 있고 보이게도 할 수 있고 또 묶었을 때나 넘겼을 때나 가벼운 탈색 부분 하나만으로도 진짜 많은 스타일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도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이번 여름에 공략을 하면 좋은데, 그러니까 약간 지역적인 특색을 살려서 이쪽 같은 경우는 너무 과하지 않게 심플하면서도 엣지 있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방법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나 뭐 좀 괜찮은 방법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사이드 밑에 한 단이나 nape 한 단 정도로 이제 아까 예지시즈님이 얘기한 것처럼 태연이 이제 시크릿 컬러를 하고 나오면서 이제 젊은 세대들이 많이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장 내추럴하고 무난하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스타일이지 않을까. 세 장 있어요. 그거랑 양 반대쪽으로 가고.
이런 스타일 괜찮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탈색을 하면은 이제 여러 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탈색하는 게 부담스러운 고객님들이 시크릿 컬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시크릿 컬러에 원하는 색을 다 입혀볼 수 있는 것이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시크릿 컬러 이걸 해보면서 느낀 건데 약간 조금 바르는 기법을 약간 발리아주 기법으로 시크릿 컬러를 하는 게 너무 그냥 한 면만 딱 바르는 것보다도 이게 이 시크릿 컬러가 어차피 안쪽에 밝아지는 거긴 한데 자랐을 때 이 경계선 때문에 다른 데서 하고 와가지고 저한테 클레임을 거는 손님들이 많았었는데 다른 데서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면으로 그냥 딱 이렇게 발라가지고 딱 입히는데 그거는 했을 때는 확실한 효과가 좋긴 좋지. 그지만 그게 이제 두 달 지나면 그대로 여기 일자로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손님들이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시크릿 컬러 한 명 했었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이런 시크릿 쪽을 약간 리버스, 약간 뒤로 넘어가는 발리아주 기법으로 앞에서 선으로 보이면서 뒤에 안쪽, 여기 뒤에 백까지 연결되는 이제 발리아주 기법을 넣었는데 바르는 기법 자체는 이제 뿌리 쪽이 확 튀진 않지만 어차피 시크릿 컬러는 뿌리보다도 이 밑에가 보이기 때문에 그 이제 자라났을 때 이게 그래도 그라데이션이 진다는 거, 그런 기법을 조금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시크릿 컬러 할 때 무조건 너무 전체적으로 면으로 딱 바르지 말고, 그렇다고 해도 보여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발리아주의 그 높이를 좀 높게 잡아서 위로 좀 더 번지듯이 훨씬 더 좋고, 시크릿 컬러를 좀 더 많이 하고 싶으면은 시크릿 컬러 그 reverse balayage 하나랑 그 위에 호일 워크를 두 개를 넣어가지고 하면은 자라났을 때 그 두 개의 경계선도 좋고 나중에 이제 커트로도 이게 질감 처리로 연결할 수 있는 부분. 근데 이제 시크릿 컬러를 많이 넣고 싶다고 해서 이 두 단을 다 덩어리지게 면으로 발라버리면은 이건 나중에 두 달 있다 100% 손님들이 후회할 수 있는 결과물을 얻기 때문에 이왕이면 시크릿 컬러 디자인 할 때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다른 방법이 또 있을까요? 한 가지 정도 있으면 찬호 팀장님.
<clears throat> 앞머리를 이렇게 부분적으로 탈색을 해가지고 앞머리 쪽에도 포인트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저희 요즘에는 그런 앞머리, 앞머리 이제 뱅으로 있는 이런 디자인도 괜찮아요.
네.
아니면 이제 가르마를 타가지고 이런 디자인.
이렇게 방식. 네.
근데 이제 저희는 디자이너기 때문에 너무 이제 단순하게 생각을 하지 말고 조금 이 컬러를 기존에 있던 베이스 컬러하고 잘 이렇게 섞어서 약간 명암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디자인을 해주면은 고객들도 더 좋아하고 좀 느끼는 게 틀릴 거예요. 그러려면 약간의 sectioning 자체를 약간 지그재그나 앞머리를 탈 때도 그냥 면으로 안을 빨지 말고 지그재그, 가르마 쪽도 지그재그, 그렇게 해서 지그재그 하게 되면 이게 상과 들어간 부분이 있잖아요. 들어간 부분을 빼고 나온 부분을 안 놔두고 약간 그런 식으로 공식을 정해서 가르마를 했을 때도 자연스럽고 자라났을 때도 자연스럽고 그런 식으로 보색을 잘 이용해가지고 컬러를 잡는 것도 중요해요. 노란기가 많은 분들은 약간의 이제 보라색을 이용해가지고 노란기를 이제 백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많이 넣으면 되고, 또 약간 붉은기가 많은 분들은 녹색 계열을 섞어서 그 비율을 조금 이제는 선생님들이 이제 레시피를 갖고 있으면은 다양하게 좀 할 수 있고, 뭐 중성 컬러들도 있으니까 그런 믹스를 해가지고 쓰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 시크릿 컬러는 선생님들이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 sectioning도 그렇고, sectioning을 어떻게 할 건지, 어느 쪽에 둘 건지, 그거는 이제 고객의 상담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되게 이번 여름에 좀 잘 활용을 해서 괜찮은 디자인 중에 히맨컷 같은 디자인, 그런 디자인하고도 섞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되게 활용 가치가 많은 스타일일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한번 우리 또 이 결과물을 보고 또 이런 시크릿 컬러가 또 다음 시간에도 한 번 정도 더 앞머리 쪽에 좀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있으면 한번 또 우리가 이런 작업을 해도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어때요?
네.
그럼 우리 한번 좀 볼까요? 또?
네.
생각했던 것보다 머리가 굉장히 잘 나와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오늘 약속 없는데 갑자기 만들어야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네요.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은 머리예요. <laughs> 정말 너무 이쁘고 정말 그 디자이너 선생님도 너무 실력이 좋으셔가지고 이렇게 컬러를 저에게 딱 맞춰서 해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내렸을 때 여기에 한 가닥 포인트 줄 수 있는 기분 전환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모델분께 해드렸고, 모델분이 애쉬 그레이 느낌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근데 조금 저는 얼굴 톤이 베이지한 느낌이 좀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애쉬 그레이랑 베이지의 그런 사이? 보통 요즘은 애쉬 그레이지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톤으로 좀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컬러는 베이지하지만 시크릿 투톤의 이런 느낌은 그레이로 좀 포인트를 줬고, 너무 대비되는 색상보다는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그런 컬러로 염색을 해드렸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모델분도 마음에 들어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좀 고객님들에게 더 많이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